지금 중부지방에 국지성 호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최고 60mm의 비가 더 내린다는 예보인데요. 기상센터 연결해서 자세한 날씨 알아보겠습니다. 김은수 캐스터.
네, 기상센터입니다.
네, 지금 어디에 가장 많은 비가 집중되고 있습니까?
네, 현재 장마전선이 중부에서 남부로 남하하면서 경기 남부를 중심으로 시간당 60mm 안팎의 국지성 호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조금 전에 강원 북부에 많은 비를 쏟아부었던 비구름은 동해상으로 빠져나간 상태입니다. 또 그 밖에 수도권과 강원 남부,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산발적으로 비가 내리고 있는 정도입니다. 이렇게 오늘 아침까지 중부 곳곳에는 시간당 30mm 이상의 집중 호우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고요. 또 곳에 따라 돌풍과 벼락을 동반하겠습니다. 또 호남 지방에서도 오전 사이에 강한 비가 집중되는 곳이 있겠습니다. 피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일단 오늘까지 경기 남부와 영서 남부, 충청과 호남에는 최고 60mm, 또 내일까지 수도권과 강원 영남은 5에서 40mm의 비가 예상됩니다. 이렇게 오늘 중부지방의 비는 아침에 경기 북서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낮에는 대부분 그치겠고요. 남부지방은 아침부터 오후 사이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또 반면 동해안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밤부터 다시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 역시 30도를 웃도는 곳이 많겠고 영남은 폭염이 이어지겠는데요. 서울과 춘천이 30도가 예상되고 청주가 31도, 대구 33도, 부산 30도, 강릉은 28도가 예상됩니다. 오늘 서해상을 중심으로 돌풍과 벼락이 치는 곳이 있겠고요. 물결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금요일은 전국에서 또 장맛비가 오겠고요. 일요일부터는 중부를 중심으로 막바지 장맛비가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기상센터였습니다.